다시 십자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는 시를 쓰는 용혜원입니다. 세파에 시달리고 세상 이야기에 빠져있는 우리가 다시 십자가의 복음으로 돌아가야겠습니다. 세상의 유명한 이야기 속에 빠져 있거나 재미있는 이야기 속에 빠져 있지만 우린 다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이야기로 돌아가야겠습니다. 그래야 생명이 살고 영이 살고 가정이 살고 교회가 살고 민족이 삽니다. 십자가는 구원의 복음이고 우리가 죄악에서 새로 거듭나는 현장입니다. 주님의 십자가를 묵상하며 주님의 십자가를 바라보며 주님의 십자가를 따르며 주님의 길로 갑시다. 성경을 읽읍시다. 또 기도합시다. 말씀에 사로잡혀서 이 시대에 하나님이 원하는 것이 무엇인가를 깨달읍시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잡다한 이야기에서 벗어나 주님께로 돌아갑시다. 우리가 멀리 떠나온 게 아닙니까? 다시 십자가로 돌아갑시다. 우리가 너무 엉클어져 있는 것이 아닙니까? 다 십자가로 돌아갑시다. 우리가 엎어지고 넘어 있지 않습니까? 우리는 십자가로 돌아갑시다. 십자가는 사는 길이요 복음이요 생명입니다. 십자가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피 흘려 우리를 구속하신 복음의 현장이고 생명의 현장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구원의 길은 예수의 길 십자가밖에 없습니다. 사순절을 맞이해서 우리 모두 다 피 묻은 복음, 예수의 복음, 십자가로 돌아갑시다. 주님이 기다리십니다. 서성거리지 말고 다시 한번 십자가로 돌아가 복음으로 새롭게 태어나는 또 하나의 계기를 만들어서 믿음이 상승의 고도를 탈 수 있도록 십자가로 돌아갑시다.